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날 오라 부르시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1월 27일 목요일 삶의 예배일기. 제목 해산의 열매. 본문 갈라디아서 4장 19절.
제4장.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내가 복음으로 너희를 낳았다고 말합니다. 갈라디아 지방에서도 교회를 세우는 과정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그는 전도하여 교회를 세우는 일을 해산의 수고라고 말로 표현합니다. 갈라디아서 4장 19절은 그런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을 보고 다시 해산하는 수고를 한다고 표현합니다. 전도는 이처럼 힘든 일입니다. 죄와 마귀에게 사로잡힌 영혼을 구원으로 인도하는 일에는 많은 수고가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전도가 쉽게 되지 않는다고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자녀를 낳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야곱은 사랑하는 아내 라헬을 얻기 위해 14년이나 무임금 노동을 했습니다. 라헬은 야곱으로부터 충분히 사랑받았습니다. 그런데도 남편 야곱에게 자녀를 낳게 해달라고 떼를 씁니다. 그녀는 자녀에 대한 간절한 소원이 있었습니다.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에게 사랑받지만 아이가 없었습니다. 남편의 사랑이 위로가 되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사람의 본성입니다. 그런데 복음으로 영혼 구원하는 전도에는 간절함이 없습니다. 전도하지 못해도 나로 인하여 예수 믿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도 부끄러워하거나 수치심을 느끼거나 전도에 대한 간절한 소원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신랑이고 우리는 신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통해서 영적인 자녀가 나오기를 바라십니다. 만일 나의 전도로 예수 믿는 사람이 없다면 부끄러워해야 하고 안타까워야 하고 하나님께 죄스러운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영적인 자녀를 낳는 일인 전도에 대한 소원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자녀를 소원한 한나처럼 기도합시다. 기도하면 분명 전도하도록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자녀를 낳으면 부모와 온 가족이 기뻐하듯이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뿐 아니라 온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기뻐합니다. 그리고 전도로 해산한 영혼은 우리의 기쁨과 영광의 면류관이 됩니다. 적용 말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깨달은 은혜는 무엇입니까? 적용 질문. 나는 전도에 대한 목표를 세우고 전도를 실천합니까? 금주 암송 말씀. 로마서 8장 32절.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로마서 8장 32절. 오늘도 행복한 삶의 예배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다음에 말씀드리는 7가지 항목을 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선행. 거룩하고 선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케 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기도. 하루 3번 기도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감사. 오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한 일 5가지를 기록하십시오. 전도. 하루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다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사역. 사역을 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용서. 나에게 아픔과 손해를 끼친 자를 용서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회개. 자신의 죄를 지적으로 깨닫고 정적으로 느끼고 의지적으로 결단하여 끊어버림으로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
예배일기 책으로 자신의 모든 삶을 거룩하게 하여 주일 공예배와 평일 개인 삶의 예배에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림으로 예배 승리, 신앙 승리, 사역 승리, 인생의 승리자가 됩시다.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개인 기도하심으로 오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 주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